자꾸 반디캠이 영상을 끊어먹는데 죄송합니다. 20발 있으니까 이거 쓰고요. 화슬레기스 넣어놓고요. 얘도 넣어놓고요. SMG ammo. SMG는 뭔 ammo지? 이건가요? 예, 스나고 햇필드 피스톨 하나 더. Ammo는 다 챙겨놓죠. 그 다음에 얘는 가죽은 다 갖고 있읍시다. 입으라고 쓸모없이. 됐어요. 갑시다. 저도 꽤 이제 템파밍이 됐기 때문에 Armory. 아, 이런 걸 살 수가 있구나. 근데 전 털겠습니다. 뭐 굳이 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Weapon shop, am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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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mo. 얘부터 일단은 다른 사람 더 털어서 더 털고 템파밍하고. Police station. 안녕하세요. Oh yeah. Do you want to? This is what we do to hackers. 어이, 경찰 양반. 5달러. 아, 이게 돈이 랜덤으로 나오는 건지. 밑에 뭐냐? Legendary crate, rare crate, mythical crate, crate shop, keys for crate for them. 아, 여기가 이제 거기 아까 그 상자 하는 것 같고요. 오, 야, 이거 삐까번쩍 하신데? 삐까번쩍 하신데요? 아예 cash 주셨구나, 이분. 오케이, 갑시다. Reload. Sniper. 오케이, Q. 아, Q로 돼 있구나. 버리면은 장전되네요. 오케이, 피스톨 armor 장전 완료. 스나모가 맞구나. Sniper ammo가 한 발당 한 발 맞네요. 오케이, shotgun 하나 get. 금투구 이 기자한테 invader 많아서 자주자주 들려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당신 누구야? 아, 좀비구나. Shotgun. 빵. 어이구, 총알이 없어. 아, shotgun이 사거리가 진짜 짧은 거 뭔데요? 야, 왜 이래? lag 걸린가? 오케이. 좀비 같은 거 죽여도 뭐 없네요. 오! 야, 아! 내 아까운 총알. 장전할 수 있나? 아, shotgun ammo가 따로 있어요. SMG ammo는 뭐 하는 거지, 그럼? 이거 뭐 하는 거죠? 이거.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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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나 R 누르면 되는데 안 되는 거 보니까, 아, 일단은 버리고. 어? 좀비 고기다. 진짜 좀비 고기다. 와우. 얘 다 버려놓고 가자, 이거. 가죽 바지 필요 없어, 지금. 응? 아, 이거 다 버리고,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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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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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싹 다 버려버립시다. 아. SMG라는 총이 따로 있나? 어쨌든 다 버려놓읍시다. 다 풍덩풍덩. 풍덩풍. 스나, 금 두고 들고 있고, 음식이랑 SMG ammo 어디다 쓰는 거죠? 일단 스폰 돌아가서 그래. SMG ammo는 총이 없으니까 넣어놓고, <clears throat> SMG ammo는 총이 없으니까 넣어놓고요. 은행에다 넣어놓고요. 어우, 예. 어우, 참 좋아. SMG ammo는 없으니까 넣어두고요. 이거 샷건 총알이 따로 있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지금 헤드폰 마이크로 다 들리죠? 다 들리시죠? 제가 하는 게 지금. 응? 여기 뭐지? 도넛. 아, 여기 식량 사는 건가? Top customer. 예, 도넛 가게군요. 예, 볼 때 여기 음식 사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음식이네요. 예, 팔 수도 있나? 음식 같은 거 팔면 좋을 텐데 돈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갑시다! 사람들을 조져야 됨. 어이구. 어이구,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요. 근데 보통 이런 데, 어이구야, 봐라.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씨. 가서. 어떤 힘을 보여주지. 오케이. 오! 아, 돈 나왔다. 아, 이렇게 돈 버는 거구나. 몬스터 죽이면 일정 확률 돈이 나오는군요. 아, 금부츠 감사. 오, 예. 100% assault거든요. 아, 여기 파밍 구역이구나. 어딨어? 어딨어, 얘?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컨텐츠 좋습니다. 일단 스폰 돌아가서 얻은 거 다 넣고. 얜 뭐지? 오! 아, pump action, bolt action.
일단 bank에다가 이런 거 다 넣어놓죠. 안 쓰는 총 같은 거나 갑옷 같은 거. 권총 안 쓰니까 넣어놓고. 아, 얘도 좋은 거네. Semi auto, auto, bolt action, shotgun 넣어놓고 가죽 버리고요. 금도 이제 pistol ammo, assault ammo 얘도 넣어놓고. 아, 이 총 너무 많아. 제일 많은 거. 아, 얘는 진짜 나무 곡괭이네. 제일 많은 거 두 개만 남겨두고, 제일 많은 거 두 개만 남겨둡시다. 아홉 발, 아홉 발 둘 다 full 장전. 얘네 둘은 버리고, SMG, 얘 SMG 왠지 쓸 것 같아. 왠지 SMG 쓸 것 같이 생겼어요. 일단은 SMG 혹시 모르니까 들고 가봅시다. 이건 된 것 같아요. 이거는 다 버립시다. 바닥에다 버리고, 랜덤 TP 한 다음에 바닥에다 버리죠. 다 쓰고 버려야죠, 그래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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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귀한 템을 버리다니. 욕심도 과하셔라. 이런 분들이랑 저랑 만나면 끝입니다. 제가 학살할 거예요. 제 스나, 이것도, 어이구, 몇 발 남은 거. 오, 예. 오, 빵. 아이, 장전되는 시간이 있구나. 오. 이게, 잠깐만, SMG가 장전이 되나요? 이 SMG가 아니었군요. 챗. 그러면 애니필드 얘 버리고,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엔터프라이즈 하나 놔두죠. 아, shotgun 안 쓸 거야, 어차피. 총 다 버려놓읍시다. 미리미리. 누가 먹든 말든 총알 다 썼으니까. 하, 제 총알 없으니까 뭐. 아, 잠깐만, 비염이 있어서. 여기 건물 위쪽 털어볼까 한번 봅시다. Let's move. 식량 2개. Tier 2짜리네요 다. 템 털은 게 28달러니까 이거 ammo 총알 살 수 있겠구나. 총알도 살 수 있을 것 같고. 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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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야야야야야. 렉. 우와! 뭐. No entry. 어? 수영장이 있네요. 일단 no entry니까 들어가지 말고. 얘는 뭐죠? Import. No parking. No entry. 일단 들어갑시다. 어이구, 좀비 있나보다 여기. 아우, 안녕하세요. 좀비 권총으로 잡죠. 퐁. 룰.
얼마? 이거 말고 다 Reloading. 아, 돈 나오자마자. 아, 템 파밍하는 거구나. 이렇게 몬스터 잡아서. 로딩.